지금은 새벽 한 시 오십 분, 온도는 십오 도, 습도는 팔십 퍼센트. 서늘하네요. 시원하고 바람도 살짝 불고 내일 출근 안 하니까 너무나 심적으로 편안하고 좋습니다. 달도 안 뜨고 별도 안 보이네요. 아, 이 시간에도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네요. 배달 오토바이들이 많이 다니는 거 봐서 음식을 많이 시켜 먹는 것 같습니다. 금요일이다 보니까 불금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한 주도 고생 많았습니다. 토요일, 일요일 모두 즐겁게 보내세요. 화이팅!